이게 율무인데 이거는 냉장고에 보관하듯이 보관해 놓고 요거야. 레인보우 마을의 근황은 루이팡역에서 찍었는데 나갈 때 안 찍었나봐.
렌즈 좀 닦았나?
오늘 또 사람이 아무도 없어. 여기 원래 무인 모텔인가? 오늘 지금 이제 푸리에서 숙박을 했고, 일단 현지인의 추천 맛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환인꽝린. 여기도 굉장히 소도시고 굉장히 한적한 느낌인데 사람도 없고. 구글은 버스가 온다는데 계속 몇 분째, 10분째 버스가 안 오는데? 네, 이제 타이중으로 넘어가려고요. 일단 아침을 먹고 타이중 갔다가 더 소도시 루강까지 한번 가보려고. 푸리는 사실 관광지가 없어가지고 거쳐가는 느낌? 그냥 싼 호텔. <laughs> 아무거나 탔는데 돌아가다가 다시 우리가 가려는 데로 가고 있어. 일단 타이중에서 오는 버스라서 버스 터미널로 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냥 탔는데 맞았어. 겐또가 맞았어. 오, 지금 여기가 푸리 버스 터미널 바로 앞인데 여기가 제일 번화가 같고 앞쪽으로 시장이 형성돼 있는데 굉장히 좀 무서워. 오토바이가 너무 많고 약간 베트남 느낌도 나는데 그 정도까지 혼잡스럽진 않아. 와, 여기서 밥을 먹을 수 있을까? 오늘 시장인가라서 그런 것 같은데. 어우, 바로 앞에 오토바이가 가니까 매연이 바로 코로 강타하고 있어. 문 닫은 것 같은데? 이게 면류, 탕류, 탕도 있어. 이게 근데 뜻은 알겠는데 뭐라고 읽는지 모르겠다. 대만 아침에 먹는 거 저걸 먹을까? 떠우화. 대만인들이 아침 식사 떠우화를 한번 먹어보자.
연두부.
이거는 땅콩 들어갔네. 이게 타피오카 떠우화. 그러면 율무랑 저거 땅콩이랑 이거는 빙수. 빙수도 엄청 싸네. 4, 4, 16, 1600원이네. 그 율무탕.
녹두?
율무탕. 율무탕은 어떻게 나오는 거야?
어, 어.
그럼 녹두 율무탕 시켜볼까? 녹두탕을 안 시켰으니까 그러면 녹두가 좋아, 홍두가 좋아?
녹두 안 먹어봐봐.
녹두? 그래. 你好。
你好，在这里吃还是带回家？
在这里。
在这里哦，要三个，都是冷的哈。
啊。啊。啊。
OK，125。
啊。啊。
谢谢。
谢谢. 두 개는 따뜻하게 되는데 하나는 따뜻하게 안 된대. 이게 율무인데 이거는 냉장고에 보관하듯이 보관해 놓고 요거 두 개는 국물이 따뜻한 거. 그래서 따뜻하게 내오고 뭐 차게 내달라면 차게도 내준대. 이거는 아무것도 가미되지 않은 순두부 맛. 거기에 국물은 살짝 달짝지근한 맛이 들어가 있어. 국물이 많이 달진 않아서 아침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 아침부터 살짝 단게 들어가는 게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까지 달진 않아. 老板谢谢，很好吃啊，真的，哇，好吃好吃。 시장에 한번 가볼게요. 시장이 너무 복잡해가지고 정신이 없긴 한데 한번 둘러볼게. 여기 조금 소도시로 오니까 오토바이가 굉장히 많아지는 것 같고 좀 도로 상황이 혼잡해. 잘못 들어온 것 같아. 그냥 나가야 될 것 같아. 일단 오토바이에 매연이 너무 심하고 시장 최중심가를 빠져나왔는데 너무 정신없어서 다른 길로는 엄두도 못 내겠다. 푸리시 시장 상황은 한 이 정도로만 보고 떠우화도 먹고 이제 타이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타이중 고속열차역. 3월이 여행하기 좋네. 꽃도 이렇게 막 이제 피기 시작하고. 여기는 멀리 가는 것 같은데? 모르겠다. 일로 가서 어디야? 여기는 지금 이 가운데 쪽 같은데 저기. 不好意思，请问这个7099公车
你要到哪里？
公车厅啊，到这个Rainbow Village。
来这边看一下。
그냥 우리가 찾아가는 게 빠르겠네.
그러니까.
아, 이쪽인가 보다.
저기 있네. 어.
70번이나 60, 99번.
여기 번호표 있나 보네. 99번 저기다. 뒤에 거.
어디 있어?
여기 99번 있잖아, 이거 아니야?
맞네.
12시 1분.
시간이 너무 오래네. 70公车. 아, 谢谢谢谢.
얘 더 늦어. 12시 20분이야.
아, 그래?
어.
일단 가까우니까 그냥 택시 타야 되겠다.
저, 택시는 저기 왔는데.
버스가 너무 없어.
저 건너에서 타고 가면 되겠다.
네.
다 끼지는 건가, 문이?
아니 닫아야지.
彩虹眷村呐，
彩虹。对，对，
对不对？对的啊。
这是反对，
啊？
这是后面的。
后面的，
哦，对，那
那你们不是要去彩虹眷村吗？
아, 뭐 잘못 말한 것 같아. 내가 잘못 말했든지 뭔가 彩虹这边吗？
哎，对啊，彩虹眷村啊，哎呀，彩虹眷村啊，对不对？
哦，哦，对对，
彩虹眷村呐，你们是不是要去那边看看那个这个图画的？
哦，对对，哦，对对对，哦，好，谢谢谢谢谢谢。
对啦，那个都彩虹眷村呐，对啦，哎呀，哎，没关系，一样，没有看到？哎，有没有看到跟那个一样啊？
啊，哦，多少钱？
哎，185，哎，我会讲中文呐，哎呀，好标准哦，
啊，185。啊，标准哦，谢谢谢谢。
哎，很标准，嗯，谢谢。
啊，중간에 의심을 한번 해가지고 조금 미안한 마음도 들고 좀 할아버지가 좀 친절하더라고.
어, 아, 아,
그래서 그냥 잔돈은 그냥 줬어. 15원이면 얼마야? 15, 600원이네. 그래도 내 마음에 짐을 들 수 있는 의심해서 죄송한 느낌?
아, 아.
여기가 옆에 지금 아파트가 크게 들어서고 있거든. 지금 바로 옆이 재개발을 하려다가 무산이 됐대. 그래가지고 그 올드한 집에 색깔을 입힌 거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가 유명세를 타기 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이쪽으로는 들어가는 곳이 없는데. 아, 또 반대로 왔어. 항상 나는 길 찾기에 정말 젬병이야. 항상 반대로 가. 헐, 무지개 마을에 아파트가 들어서고 있어. 아, 어떡해. 주거 환경이 개선돼서 좋긴 한데 이걸 어쩌나? 아쉬운 마음에 좀 서성이고 있긴 한데 제 뒤쪽으로 보이는 데가 지금 무지개 마을이었고 지금 아파트가 크게 들어서고 있어. 여기 레인보우 마을의 근황은 지금 재개발로 인해서 철거가 된 상황입니다. 앞으로는 여기에 여행하실 분들은 안 오시는 게 좋겠어요. 저처럼 헛걸음 하지 말길 바랍니다. 저는 루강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괜히 버스 정류장만 이렇게 레인보우야.
I think it's a little next week.
We also have Korea next week.
No, you don't know today. End of
아, 또 못 내렸어. 지도가 늦게 늦어져가지고 지나가 버렸어.
느려져 가지고.
여기서 내려야 되는데 이만큼이 나왔어. 아, 지금 버스를 오늘 하루 종일 헤매고 있어. 무지개마을 갔더니 무지개 마을은 재건축한다고 부셔져 있고 버스도 안 와. 택시는 돌아가. 결국 버스를 한 정거장 잘못 내렸더니 도시를 넘어와 버려가지고 다시 돌아가네. 하루 종일 헤맨다. 벌써 1시야. 아니면 한 정거장 다시 돌아갈까? 버스를 탈까 기차를 탈까?
기차 타.
기차 타?
어.
일단 장화로 가려고 청공추잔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장화까지 한 번에 간다고 하는데 일단 기차 시간이 아직 20분 정도 있어 가지고 조금 쉬다가 가야 되겠어. 火车快飞, 火车开飞. 뭐야? <laughs> 아, 소도시로 왔더니 여기 진짜 작긴 하다. 우리 옛날 통일호 다니던 간이역? 그런 느낌.
어머니, 사람들이 사람이 없어. 그냥 표 끊어서 들어가는 건가? 여기 뭐 서 있네?
여기
여기는 어디서가 있는 거야?
몰라? 저기 사람들 기다리고 있다. 저기서 가나 봐. 청콩, 여기는 청콩이고 청화로 가는 거 같은데?
아니야?
뭐야? 안 되는데?
너 되는데?
형은 되네?
돈 없나 보다, 그거. 저기 있다 물어봐라.
사람이 없어.
저기 있는데? 거기 안에 사람 있어. 그게 더 많다 했는 건데? 기차 왔는데?
이게 벌금이네. 타이주로.
뭐라고?
아까 지금 기차는 안 된대.
그래.
그래서 그냥 현금으로 줘야 돼.
아, 니 거는.